갈라디아서 6장 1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누군가에게 생명과 진리의 빛을 나누는 삶이 되기 위하여 가장 우선적으로 요구되는 일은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십자가를 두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고자 하는 모든 일과 그 일을 보다 효과적으로 이루려고 하는 계획과 생각의 중심에 예수의 십자가를 두는 것이고, 일상의 생활 속에서 입 밖으로 내뱉는 모든 말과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작은 행동 하나하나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들의 형편과 표현이 지나온 경험들이 다 다르지만 그 중심에서 역사하심으로 모퉁이 돌이 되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지어져 가는 성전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값없이 가장 소중한 생명의 선물을 받은 성도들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성도들의 삶이란 개인적인 모든 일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두고 사는 것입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우리들의 중심에 참된 주인이신 그리스도를 두면 그것이 선교이고 열매 맺는 변화를 경험하는 풍성한 믿음의 삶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하루가 모든 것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십자가를 두고 생활하는 지혜로운 수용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들의 삶의 중심에 늘 함께 하셔서 가장 효과적인 선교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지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